일단은 일괄로 저희는 건축을 하고요. 건축 기간은 45일 정도. 그래서 계약 후에 60일 정도면 설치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일단 여기 건평이 건물 세 동을 포함해서 마스터 룸, 그다음에 서브 룸, 그리고 여기 아웃도어 키친까지 해서 22평 정도 되고요. 데크가 한 24평 정도 됩니다. 이 모든 것을 포함한, 그러니까 이 안에 보셨던 풀 빌라, 그 다음에 가전 가구, 그리고 모든 스타일링까지 포함한 금액이 저희가 2억 2천만 원입니다. 땅의 크기에 따라서 지금 이제 별채, 그러니까 서브 룸 빼고 이렇게 보이는 대로만 했었을 때는 저희가 1억 5천만 원. 저희는 이 풀 빌라 사업을 더 많은 사람이 할 수 있도록 돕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내가 사업자로서 이런 사업을 해보고 싶고 인테리어도 내가 원하는 대로 좀 바꿔보고 싶다, 이런 분들한테는 반축으로, 그러니까 외장재, 내부 인테리어 마감재를 제외한 가격이 9,900만 원입니다. 사업 잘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서포트를 해드리는 사업자용, 이게 바로 반축으로 집짓기입니다.